안녕하세요. 아, 오늘도 버섯을 보러 왔는데 보령에서는 비교적 여기는 소나무를 좀 보여드릴게요. 아, 아직 나올 때는 아닌데 그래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곳이기도 합니다. 소나무가 묵은 것도 있지만 가는 소나무들이 이 앞에 보시면 이렇게 가는 소나무들이 보이죠. 예, 많아서 여기를 와야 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근데 왔더니 엉뚱한 버섯은 났어요. 이제 송이버섯 나올 가능성이 있는 곳에 온 거예요. 근데 지금 여기 보면, 아, 자, 무당버섯이 지금 나오는데 얼라 반은, 자, 한번 볼까요? 어떤 건가? 자, 이게 색깔이 비슷한 게 많아 가지고 참 동정하기 어려워서 저는 이거는 <laughs> 예, 좀 더 배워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는데요. 그냥 무당버섯 속의 버섯으로만 예, 동정을 하겠습니다. 붉은색 계통이 워낙 많아 가지고 어려워요. 예, 같이 다룰 수도 있고, 뭐 굉장히 큰 버섯이 있는데, 자, 우위가 다 터졌네요. 지금 건조해서 그럴 텐데, 자, 밑에 좀 한번 볼까요? 아, <laughs> 흰 가시광대버섯으로 보입니다. 자, 이거는 위에 인편 모양이나 위에요. 예, 근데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죠? 단단하고, 예. 자, 밑에서부터 자세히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, 일명 그 닭다리 버섯이라 해서, 아, 이 충청도 내륙분들이 이걸 드시는데 이걸로 예, 간 이상으로 사망한 사례가 있다고 해서 제가 이걸 예, 먹지 말라고 저는 이제 자주 얘기를 합니다. 예, 이게, 아, 이, 이건 독버섯으로 분류돼 있어요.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, 여기도 마찬가지죠. 똑같죠. 예, 자루가 좀 틀린가요? 이게 또, 어, 위의 모양에 따라서 이 뭐 오뚜기 광대, 양파 광대, 그 다음에 또, 아, 그 사마귀 광대, 그리고 또 몇 가지가 비슷한 게 있습니다. 그 동정 포인트가 따, 따로따로 있는데, 이거는 어, 흰 가시광대로 보이는데요. 자, 이거 제가 독버섯으로 분류가 돼 있다 그랬죠. 예, 그런데 이거를 지역에 따라서 우려서, 여기는 뭐 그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혈전용의 작용이 있다고 뭐 들었다고 이렇게 해서 먹는다고 그래요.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이거를 그 독성분을 분해하는 효소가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아주 전문가들 얘기는 그 얘기를 했거든요. 반드시 야생버섯은 식용버섯이라 하더라도 사람마다 작용이 다르답니다. 그거는 효소하고 관련이 있다고 그랬거든요. 예, 그런 걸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또 한번 경사가 굉장히 가파라 가지고 여기는, 어, 여기도 뭔가 또 나오는데요. 아, 아, 이거는 언뜻 보면은 흰꽃무당으로 보이는데 그렇지 않고요. 이게 아, 이 붉은색이 살짝 감돌거든요. 그래 이걸 뭐라고 하는데, 예, 어쨌든 이것도 어, 무당버섯 속의 버섯으로 동정하고, 어, 워낙 종류가 많으니까 지금 아주 연한 붉은색이 보이죠? 분홍색에 가까운. 자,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섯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. 건조하다 보니까 다 터졌어요, 위가. 그래서 굉장히 많이 헷갈립니다. <laughs> 좀 전에 여기서 산에서 듣던 분을 만났어요. <laughs> 만났는데, 하, 제가 이제 저작권 소지가 있어서 그분 <laughs> 둘이 이제 대화 내용을 담지는 않았는데요. 아, 뭐라고 <laughs> 얘기하냐면 시치미를 뚝 떼요. 아, 자기는 도라지를 보러 왔다고만 얘기를 해요. <laughs> 근데 딱 보면은 알 수는 있죠, 저희는. 그거 봐서는 여기를 매년 오는 분이에요. 그것도 이 근방 분이 아니라 멀리서 왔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다른 데가 일찍 나오니까 일부러 어, 왔다 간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일찍 들어왔다면 지금쯤 우리는 조금 늦게 나왔거든요. 예, 주변 산세가 영락 없습니다. 아주. 근데 여기를 제가 어, 돌아서 그 전에 굉장히 오래전에 여기를 돌아봤는데 그때는 그 생각을 못했어요. 아, 그리고 여기도 또, 아, 이게, 이게 나는 데가 비슷비슷하거든요. 여기는 또, 아, 그물버섯 아니네요. 이건 저기 말, 말징버섯인가? 그거 노균이고. 자, 여기는 또, 또 있죠. 이쪽에는 굉장히 많은데요. 자, 이게 요, 요, 그러니까 요거가 난 다음에, 요거 난 다음에, 어이구, 여기는 굉장히 많네요. 자, 여기는 또 아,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. 이것도 역시 내륙에서는 밀버섯이라 해서 이거 독을 우려내서 먹는다고 합니다. 근데 이거에 대한 얘기는 많이 나와 있지는 않고요. 뭐 이걸 먹고 죽었다, 뭐 아니면 큰 문제가 생겼다 이런 얘기는 없는데, 그래도 암회색 광대 버섯도, 버섯 아제비도 역시 독버섯입니다. 그래서 어, 전문가들은 먹지 말라는 거거든요. 자, 여기는 진짜 큰 거 있는데요. 어, 여기는 이상하게 이, 아, 저기 흰 가시광대 버섯이, 와, 여기 뭐 천지가 다 그건데요. 여기도, 여기는 벌써 지금 무이가 어, 지금 다 가시 펴진 상태고, 요, 요 밑에도 마찬가지로, 어, 여기가, 아, 이렇게 많이 나는 곳도 있었네요, 보령에. 지금 지금 보령 남쪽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나요? 어, 보령 남쪽인데, 아, 버섯이 여기도 어, 꽤 많이 나요. 자, 나면은 이제 이면일 텐데요. 아, 나무가 조금 굵은 것도 있긴 있어요. 그런데 가는 나무도 있거든요. 그러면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길이 나듯 <laughs> 다니기 좋을 만하게 다 돼 있거든요. 자, 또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저 어, 버섯 종류는 많이 보지를 못했습니다. 근데 오늘 흰 가시광대 버섯을 굉장히 많이 봤고요. 어, 원래 목표로 했던 송이는 예, 없었습니다. 그런데 저 <laughs> 간접 증거들을 좀 발견을 했어요. 어, 가능성이 있는 곳이라 제가 어, 돌아봤는데 예, 마침 산에서 사람도 만났고요. 어, 한 번쯤 더 와도 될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보령은 보통 구월 말에서 시월 초에 주로 이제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. 물론 좀 당겨질 때도 있습니다. 올해는 좀 당겨지는 분위기니까 어쩌면 그럴 수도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어, 만날 때까지 한번 또 보령에서는 참 만나기 힘들거든요. 지금 다른 지역은 막 쏟아지고 있죠. 제가 이제 다른 지역을 갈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저희 지역에서 또 만날 수도 있고 지금 그런 상황이니까요. 또 그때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